다함께 배우고 섬기며 선교하는 플라워마운드 교회 소식입니다. 2024년 세금 보고를 위한 헌금 내역서를 사무실에서 수령하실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재정위원회 강봉길 안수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토라 아카데미 봄학기 특강이 오늘 오후 1시 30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이번 학기에 배우게 될 베드로 전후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성도님들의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2025년 봄학기 토라 아카데미가 2월 23일부터 시작됩니다. 작년 주일학교에서는 목장별로 베드로 전후서를 공부합니다. 주보에 삽입된 등록 신청서를 참고하셔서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라며 문의는 방성훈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주황 전도사님께서 오늘부터 어린이부 교역자로 담당하게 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환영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2024-25년 섬김의 지경을 넓혀주소서 캠페인, 주변의 영혼을 돌보는 삶을 사는 공동체가 됩시다.